오늘의 워킹 투어는 올림픽 공원입니다. 올림픽 공원의 명물 프랑스 조각가 세자르 발다치니의 작품 엄지가 보입니다. 이탈리아의 조각가 마리오 스타치올리의 작품 88 서울올림픽입니다. 이제 몽촌토성에 들어섭니다. 억새풀과 함께하는 몽촌토성의 아침 햇살이 눈을 부시게 합니다. 몽촌토성은 서울 시민들로부터 아름다운 산책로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몽촌토성은 백제 초기인 3세기경 흙을 쌓아 토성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이곳 올림픽공원은 1986년 아시안게임과 1988년 서울올림픽을 위해 조성되었는데 1984년 착공하여 1986년에 완공되었습니다. 몽촌토성은 그 조성 과정에서 발굴 복원되었습니다. 몽촌토성은 전체 둘레가 2.7km에 달하며 약 2.4km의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벌써 몽촌토성의 산책로 출발점에 돌아왔습니다. 몽촌토성 외곽을 빠른 걸음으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왼쪽에 높고 낮은 몽촌토성이 함께합니다.
10월의 들꽃마루입니다. 9월 토요일 아침 평화의 문입니다. 아쉽지만 벌써 올림픽 공원과 작별할 시간입니다.